네, 안녕하십니까. 김앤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다들 아시죠? 이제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가져왔는데 그 중에서 22년형에서 새롭게 추가된 4인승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4인승 같은 경우에는 22년에 새롭게 들어온 모델인 만큼 굉장히 기대감이 많았는데 실내가 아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죠. 7인승이든 9인승이든. 근데 그거를 축소를 해놔서 4인승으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실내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봤는데 기동차요. 차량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좀 금액이 높기는 합니다. 기본 차량가가 8,826만 원인데 여기서 옵션을 추가를 하면 9,222만 원 이라고 볼 수 있는데, 웬만한 하이리무진 차량들은 옵션이 두 가지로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풀옵션을 찾으시는 분들이 거의 90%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하이리무진 4인승 같은 경우에 똑같아요. 외형은 실내도 똑같고 뭐 여기 라이트도 똑같고 크게 외형은 바뀐 게 없어요. 예, 이 마크 이쁘고 그릴 이쁘고 다 이뻐요. 전면부 <laughs> 이쁘니까 실내에서 많이 얘기를 할 거니까, 예, 외형은 이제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도 다 똑같아요. 그냥 뭐 다 진짜 똑같지 않아요? 뭐 생긴 거는 다 똑같다고 볼 수 있고, 전 모델과는 전혀 다르게 더 스포티함을 느낄 수 있는 게, 전 모델은 약간 둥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체인지된 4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각이 많죠. 네. 그리고 휠도 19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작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좀 의문인 게, 카니발 차량은 원래 사륜구동 방식이 아닌가 했더니 알고 보니까 전륜구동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도어 아이들이 타실 때 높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밟고 올라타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쁩니다. 여기 크롬이 들어간 게 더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검은색은 확실히 티가 나요. 그래서 굉장히 멋스럽게 적용을 하고 있다. 창문도 이만큼의 사이즈를 주고 있어서 개방감도 확실히 주고 있으니까 뭐 측면부는 이쯤 하고 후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기존의 차량 몇 인승이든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차량이 좀 더러운데 아직 썬팅 들어가기 직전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하단의 크롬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이게 트렁크가 상당히 넓죠. 4인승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여기도 기본적으로 우드 트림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 시트를 충분히 뺀 다음에 앞으로 쭉 빼셔서 차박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박할 때 그냥 여기서 누워서 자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이 공간을 열면 상당히 넓죠. 넣을 게 너무 많아요. 그냥 이쪽에 애기들 짐이나 간단한 것들은 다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차 근데 진짜 기똥차네요. 그리고 여기 뭐 30km까지 걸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쇼핑몰 하시는 분들 옷 걸거나 아니면 출장을 가시는 분들 여기다 옷을 충분히 걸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그럼 뭐 이쯤 하고 실내로 들어갈까요? 네, 실내로 넘어왔는데 기존의 하이리무진과 똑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크롬 다 지금 아직 비닐을 벗기지는 않았지만 곧 출고를 해야 돼서 여기도 이제 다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거 공조기도 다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터치식이고 온도 조절계만 깔딱깔딱으로 그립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제 스마트 전동 도어 맞나?
이 뭔 개.
스마트 전동 도어를 사용하실 때 잠글 수도 있고 켤 수도 있더라고요. 안 보이시겠지만 왼쪽 하단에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나머지도 다 터치 스크린으로 돼 있어서 뭐 이렇게 넘길 수 있고, 이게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구형이어서 여기에 따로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디지털 계기판과 멀티미디어를 같이 합쳐 놓은 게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옵션 스마트팩이 들어가 있어서 컵홀더 이거 냉온도 가능하고, 이제 깔딱깔딱 이거 기어 노브가 아니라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게 쓸 수 있고, 여기 뭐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around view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죠. 넓지만 깊지는 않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뒷좌석에서는 설명드릴 거고, 이쪽에도 컵홀더가 있는데 좀 멀 거예요. 4인승이라서 좀 멀리 되어 있는데 여기도 그냥 운전석 분들이 쓰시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기아 국산 차량이니까 뭐 아시죠? 제 스타일 빨리빨리 하는 거. 네, 2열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2열 <laughs> 죽이죠? 이거 미쳤습니다. 그냥 이러고 자다가 업무 보다가 놀다가 도착하면 신나게 놀면 되고, 집에 갈 때 또 피곤하시잖아요. 업무 보시다가 다시 자고 일어나면 집에 도착해 있을 것 같아요. 꼭 마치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것 같습니다. 하이리무진을 출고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시트랑 이런 거를 튜닝을 하시죠. 네, 튜닝을 하시는데 이거는 굳이 안 해도 충분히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어서 시트 재질감도 상당히 좋고, 원래 기존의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는 더 넓게 뻗어나 있어서 상당히 엉덩이 크신 분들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시트 어떻게 조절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여기 시트 조절하는 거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 밑에서 찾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시트 조절 눌러서 이게 우측으로 내려가도 되고, 내려가면 징 내려가지, 이거 올리면 다시 쭉 올라옵니다. 시트 이렇게 움직이면 되고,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도 모두 들어가 있어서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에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컵홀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컵홀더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냉, 온 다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쪽에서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저 앞에 있는 건 그냥 운전석이랑 동승석 분들에게 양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정말 놀란 게 이건 뭐지? 라고 해서 열어봤습니다. 이걸로 눌러야 돼요. 이렇게 해서 샤라란, 이 뭔가 아이패드 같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클릭을 하면 기똥차죠? 이러고 음식을 먹거나 뭐 업무를 보시거나 서류를 보셔도 되고, 더 길게는 안 되냐 하시면 여기를 누르시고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나와 있어서 남성분들한테는 가림막으로 쓰기 좋. 그리고 다시 넣고 다시 넣으면 됩니다. 양쪽 다 있어서 이쪽에 앉으시는 분들, 이쪽에 앉으시는 분들 모두 사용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에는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장거리를 가시면서 심심하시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이제 뽀로로나 뭐 이런 거 보여주기 참 편한 하이리무진이죠. 4인승이 하이리무진과 전혀 다른 게 바닥을 한번 보시면 바닥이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 있어서 제가 양말 벗고 신으신 거 보셨죠? 여기 밑에 부분에 발 마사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발 마사지도 여기 태블릿으로 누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 시동을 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차주분도 못 해본 거여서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다는 거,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이쪽에다가 신발 슬리퍼 같은 거 넣어놓거나 아니면 뭐 중요한 것들 여기다 그냥 딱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고, 대망의 냉장고, 물이나 뭐 음료수 이런 거 넣어놓고 언제든 꺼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뒷열도 너무 좋아서 그냥 이런 시트 포지션 누르시고 좀 편하고 싶다 하면 그냥 이렇게 해서 누르고 그냥 누워있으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편하네요. 그리고 저 약간 갬성충이어서 이 천장도 많이들 롤스로이스처럼 반짝반짝하게 하는데 그 부분 튜닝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실내는 이만하면 됐고 이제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4인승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가져왔는데 어떠신가요? 실내 보시면 웬만한 플래그십 세단, 뭐 대형 뒷좌석을 편하게 원하시는 분들이 타셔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고, 저는 솔직히 이 차량을 더 선호를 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2열에 타는 사람이면. 가격대도 1억 미만인데 하지만 비싸기는 해요, 국산 차량 치고. 그렇지만 그만큼의 가치는 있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뒷좌석 충분히 누워서 다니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못 구해요. 하지만 저는 구하죠, 저희 제이리스가.
와우.
그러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예. <laughs> 안녕히 계세요.